지난 JZ 스왑 작업을 이어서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운파이프 일 번 배기와 웨스트게이트를 배기 하우징에 direct로 install 해줄 작업 소개입니다. 배기 하우징에서 시작되는 라인을 elbow와 파이프로 잡아줍니다. 배기 하우징에 걸고 일단 가접을 하고요. 새 포인트에 해줍니다. 그리고 용접 die로 옮겨서 꼼꼼하게 용접을 해줍니다. 조금만 틀어지면 자재도 버리고 작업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작업을 합니다. 한 방에 끝나더라도 피팅했다 용접했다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제품 쓰는 게 훨씬 편하긴 하죠. 용접이 끝나면 다시 피팅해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해야 되는 부분을 확인해 주고요. 그 다음 라인을 다시 걸어서 간섭이 나지 않도록 위치를 잡아주고 정확한 측정을 통해 필요한 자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가지고 용접 die로 이동하여 완벽하게 용접을 해줍니다. 이 작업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일일이 커스텀 작업을 실시합니다. 굉장히 집중력을 요구하는 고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차 용접이 끝나고 다시 피팅하여 라인이 올바르게 나왔는지 확인을 해준 다음에 일 차 라인과 완전 결합을 위해 피팅이 된 상태로 그대로 가접을 해줍니다. 가접이 끝났으면 다시 배기 하우징에서 라인을 통째로 분리한 이후에 빼낼 때 가접 부위가 틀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분해해야 합니다. 용접이 완전히 되지 않은 부분들을 마저 용접을 해주었습니다. 용접을 끝내고 다시 조립하여 이상 유무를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다운파이프에서 중통으로 나갈 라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음 자재를 elbow와 플랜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피팅하여 위치를 잡아준 후에 미세하게 한 번 더 조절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용접 die로 이동하여 꼼꼼하게 용접을 합니다. 볼트짜리는 변형이 오거나 볼트가 열을 먹어서 빠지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볼트짜리는 피해서 용접을 해줍니다. 피팅을 해보니까 약간 틀어줘야 되네요. 좀 더 세심하게 위치를 잡고 스트레이트 라인까지 피팅을 해줘서 한 번 더 위치를 확정을 지어줍니다. 고작 다운파이프 하나 제작하는데 커스텀으로 만들려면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많은 반복 작업이 요구됩니다. 배기 하우징에서 다시 분해해서 용접 die에서 용접을 끝내줬습니다. 좋은 위치에 라인이 잡혔네요.
이제 다시 배기 하우징에서 통째로 분리한 라인을 가접된 부위 위주로 완전하게 용접을 해줍니다. 모든 부분 용접을 끝냈으니 배기 하우징에서 다운파이프를 조립해줍니다. 중통으로 가기 전 한 번 더 라인이 돌아야 되고 엔드 부분에서도 라인이 변경되기 때문에 배기를 완전히 짜는 영상은 추후 작업 시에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터빈 배기 하우징에 다이렉트로 install될 wastegate를 준비합니다. 자연스럽게 결합이 될 수 있도록 오십 파이 파이프를 커팅하고 면을 정돈해 줍니다. 보시는 위치에 자리 잡을 거고요. 차례로 브라켓과 웨스트를 피팅해서 위치를 조정해 준 후에 배기 하우징을 분리합니다. 배기 하우징에 웨스트 라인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커팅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네 개의 너트를 차례로 풀어주고 다운파이프를 배기 하우징에서 분리합니다. 그리고 매니폴드에서 배기 하우징은 빡빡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볼트짜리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분해해줍니다. 배기 하우징 재질이 워낙 단단해서 커팅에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재단을 여러 군데 해주고요. 그라인더로 군데군데 지나가면서 커팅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쇳가루가 엄청 나와가지고 촬영하기 매우 힘들었습니다. 이제 망치로 조각조각 분리를 해준 다음에 공간을 확보합니다. 면 정리까지 꼼꼼하게 해줍니다. 용접 전처리인데 이 단순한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먼지와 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서 괴로웠습니다. 트윈 스크롤 터빈이기 때문에 가스 라인이 한 군데로 몰릴 수 있도록 계산하여 커팅해주는 것은 필수고요. 커팅이 끝난 후 용접 전에 마지막으로 웨스트와 라인 위치를 꼼꼼하게 잡아줍니다. 한번 실수를 하면은 추후에 수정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신중하고 정확한 피팅이 요구됩니다. 웨스트는 대기 방출이 아니라 배기 합류시킬 것이기 때문에 다운파이프 쪽으로 각도를 맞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wastegate 위쪽으로는 보조 퓨즈 박스가 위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용접 다이로 이동해서 배기 하우징과 웨스트 라인을 꼼꼼히 용접해줍니다. 이쪽은 두 번 용접을 해줘서 튼튼하고 크랙이 가지 않게끔 확실하게 용접을 해줘야 됩니다. 용접을 끝내고 분해를 했을 때의 역순으로 다시 매니폴드에 배기 하우징을 걸어줍니다. 너트 네 개도 확실하게 조여주고요. 왜냐하면 터빈까지 걸어서 추후에 엔진룸 레이아웃이 처음 예상한 위치에 들어맞는지 보고 또 확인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세게 조여주고요. 다운파이프도 조립을 해줍니다. 플랜지도 단단히 조여줘서 확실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웨스트 자체는 적당히 위치를 잡아줘서 클램프로 단단하게 고정을 합니다. 마지막 위치 선정이죠.
모든 조립을 끝내고 터빈까지 걸어줬습니다. 다운파이프 커스텀 제작과 웨스트게이트 배기 하우징 direct install은 계속적인 반복 작업으로 인해서 시간이 꽤 걸렸네요. 이제서야 슬슬 시동을 곧 걸 수 있을 거란 느낌이 조금씩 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작업도 많이 기대해주세요.